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에 대한 전남교육청의 감사 결과 학교 재산을 부당하게 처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영암군에 시설되는 국내 최대 규모의 태양광 공사로 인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한 휴양시설 운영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무안군이 80년 빈도의 수해를 대비한다며 다리를 높게 건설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별미인 매생이 채취가 한창입니다. 설을 앞두고 분주한 완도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지난해 12월 11일부터 사흘 동안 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에 대해 감사를 실시한 결과 학교 재산이 적법하지 않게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학교 토지보상금은 설립자 개인 통장으로 들어갔고 일부 토지는 자녀에게 불법 증여한 사실이 드러나 교육당국이 반환 등의 조치를 내렸는데 학교 측은 사실이 아니라며 이의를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목포시 대양산단 진입로 인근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목포 제1정보중고는 지난 2002년부터 2006년까지 학교 재원 7억 5천여만 원을 들여 이곳에 학교 부지 2만 8천여 제곱미터를 사들였습니다. 이곳에 학교를 옮기기 위해서인데 압해대교가 개통되고 목포 종합경기장 건설이 추진되면서 일부 부지가 목포시에 수용됐습니다. 학교 토지가 수용되면서 받은 보상금은 지난 2011년과 14년, 19년 세 차례에 걸쳐 10억여 원. 보상금은 설립자인 김성복 교장의 개인 통장으로 들어갔고 법인 설립 출연금 등으로 사용됐습니다. 수용되지 않은 일부 토지는 지난해 9월 둘째 아들에게 증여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이 같은 재산 변동은 관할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감사 결과 허가 없이 진행됐다며 토지 보상금과 불법 증여된 토지의 반환을 학교 측에 지시했습니다. 이 같은 지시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교육청의 감사 결과가 사실과 다르다며 이의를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저희는 일단 동의하지 않고요. 이견이 있고 재심의할 계획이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교육청 감사에서는 또 전임 학생회장 퇴학 처분 업무 부실과 교감 직무대행 임명 부적정, 학교 시험지 관리 부실, 퇴직한 계약제 교원 보수 과다 지급 등을 적발해 경고와 시정, 회수 조치를 지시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의 이 같은 감사 결과가 나오면서 학교를 개인 소유에서 법인으로 전환하는 설립 주체 명의 변경도 당분간 힘들 전망입니다.
저희가 관련 규정을 검토를 해야겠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판단하는데 검토 자료로 활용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한편 목포 제1정보중고는 강제 퇴학된 이정구 전임 학생회장의 퇴학 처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진 지 일주일 만에 퇴학 처분을 철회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영암에서 추진된 국내 최대 규모 태양광 공사로 인해 피해를 보고 있는 곳은 마을 주민들뿐만이 아닙니다.
수십억을 들여 만든 휴양시설도 운영에 차질이 생겼는데 시설에 수십억을 투자한 영암군은 어쩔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2년 개장한 영암 금정마을 뱅뱅이골 기찬랜드입니다. 국비와 지방비 등 33억여 원을 투입해 계곡 언저리에 풀장 3개와 놀이기구를 설치했습니다. 영암군이 만든 자연 계곡형 휴양시설은 상류의 태양광 발전 공사로 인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운영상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민원을 한 서너 차례 지금 제기를 하고 있는데도 뭐 어떤 이러한 반응들이 서로 책임 회피성으로 군에서는 뭐 산자부에서 허가를 했기 때문에 산자부 소관이고.
여름철 평상을 깔고 휴식을 즐겼던 계곡에는 전에 없던 토사가 상류에서 떠밀려와 곳곳에 퇴적돼 있습니다. 최근에 겨울비를 감안하더라도 비가 그친 뒤 한 주가 흐른 뒤까지 물은 좀처럼 맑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태양광 공사업체는 지난해부터 내년까지의 영업 차질을 감안해 뱅뱅이골 기찬랜드 운영을 맡은 영농법인 측에 9천여만 원을 보상했습니다.
매년 그 수입 금액이 한 90% 정도 저희들이 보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액수로 하면 어느 정도나 됩니까, 이게?
액수로 보면 한 3천 정도 됩니다. 작년 것만.
그러나 정작 수십억 예산 투입이 무의미하게 된 영암군은 물놀이장 운영 차질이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계곡물은 본래 비가 온 뒤 탁해지고 공사로 인해 탁도가 해소되는데 시간이 더 걸릴 뿐이란 겁니다.
정상적인 운영은 됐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그 유원지라는 특성상 그리고 여름 한철 어떤 보면 물놀이가 주 공간이다 보니까 우기, 비가 온다든가 하면 어차피 물놀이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취재가 시작되자 영암군은 배수로 정비와 기찬랜드 계곡, 퇴적물 준설 등 업체 측에 대책을 요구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최장수 총리 기록을 갈아치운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총선을 앞두고 다시 여의도로 복귀했습니다. 서울 종로구 출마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이 전 총리의 행보에 따라 호남 민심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퇴임을 하고 난 다음 날 곧바로 민주당과 국회를 찾았습니다. 전라남도지사와 총리직을 수행하고 6년여 만에 민주당에 공식 복귀했습니다.
매사 당과 상의하면서 제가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전 총리는 일단 당 내에서 상임 고문 역할을 맡게 됐지만 4.15 총선 선거대책위원회가 꾸려지면 공동선대위원장이나 서울 종로구 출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곧 선거대책위가 발족하면은 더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 전 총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얼마나 성과를 내느냐에 따라서 유력 대권 주자로서 당 안팎의 평가가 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차기 대통령감으로 이 전 총리에 대한 광주 전남 지역민의 선호도가 50%를 넘을 정도로 압도적이라는 점에서 이 전 총리의 행보는 지역에서도 중요한 관심사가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호남 정치를 이끌어 가시면서 대통령까지 나오시고 대통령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1987년 민주화 이후 역대 최장수 기록을 뛰어넘은 이낙연 전 총리. 총선을 전후해 민주당 내 입지를 굳히고 대권 도전을 향한 확실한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또한 이 전 총리에 대한 기대감은 민주당 공천 경쟁이 치열한 광주 전남 총선 지형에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관측됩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지난 12일 창당한 대안신당이 오늘 광주 목포에서 첫 지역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대안신당 지도부와 현직 국회의원 등은 오늘 오전 광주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참배하고 목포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에서 최고위원, 국회의원 연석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최경환 당 대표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통합정신을 이어받아 제3지대 정당 통합을 성사시키고 개혁정권 재창출에 대안신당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일 90일 전인 내일부터 집회와 전화, 보고서 등을 포함한 국회의원과 지방의원의 모든 의정활동 보고회가 제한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와 관련된 출판 기념회 개최도 내일부터 제한되고 공무원 등 입후보 제한을 받는 직에 있는 사람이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려면 내일까지 사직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후보자 명의의 광고와 후보자 광고 출연이 금지되고 통리 반장이나 주민자치위원 등이 선거연락소장과 선거사무원 등 선거사무 관계자가 되고자 하는 경우도 내일까지 그 직을 그만둬야 합니다.
주민 대부분이 노인인 무안의 한 시골 마을이 요즘 시끄럽습니다. 마을을 가로지르는 다리 공사 때문인데 주민들은 마을이 망치고 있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름드리 당산나무들이 500년 넘게 마을 앞을 지키고 있는 무안 태봉리. 조용했던 이 시골 마을이 요즘 새로 다리를 놓는 문제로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홍수 등의 자연재해를 막기 위한 하천 정비사업의 하나로 지은 다리가 지나치게 높게 시공되면서 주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새로 짓는 다리가 기존 거보다 최고 2.5m나 높아지면서 마을 전체를 입구부터 가리고 있다는 겁니다. 또 다리가 기존 마을 도로와 기형적으로 이어지고 인근 집들은 철거해야 할 상황에 처했습니다.
다리가 너무 높아서 댕기도 못 오고 우리 집 울리고 올라버리고 우리 앞에가 뚝이 생기고 카라큰 뚝 생기고 내깔 생기고 질 생기고 어찌고 살겠어 내가.
마을 수호신으로 귀하게 여겨졌던 고인돌 또한 수장 위기에 놓였습니다. 현장 실정과 전혀 안 맞는 설계 시공인데도 주민들은 이 같은 사실을 최근까지 몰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수차례 그 전라남도하고 시공사에 다리가 높다고 해서 그 민원을 정식으로 두 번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의견 자체를 뭐 들어주지도 않고 묵살하고.
전남도청과 시공사는 80년 빈도의 홍수와 지진 등을 감안해 다리를 안전하게 설계했고 주민들에게도 충분히 설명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이 태봉천 상류이기 때문에 물난리가 단 한 번도 난 적이 없었다며 애초 탁상 설계부터 문제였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다리 공사는 주민 반대로 석 달째 중단된 상태. 주민들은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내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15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자된 태봉천 하천 재해 예방 사업. 오히려 교통사고 위험과 주민 불편을 초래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여수 산단을 비롯한 광주 전라 지역 업체들의 대기 오염물질 측정 기록 조작 사건을 수사한 검찰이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10달 동안 수사선상에 오른 사람만 100명이었는데 90명이 넘는 피의자가 무더기로 기소됐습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4월 영산강 유역 환경청으로부터 여수산단 업체들의 대기오염물질 측정치 조작 사건을 송치받은 검찰은 여수산단의 LG화학과 한화케미칼, GS칼텍스와 금호석유화학, 롯데케미칼 등 대기오염물질 배출업체 7곳과 측정 대행업체 2곳의 임직원 40명의 혐의를 수사했습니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배출 기록을 조작한 업체들이 추가로 확인되자 검찰은 지난해 9월 곧바로 2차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올해 초까지 진행된 2차 수사에서는 여수산단을 비롯한 광주 전라 지역의 배출업체 18곳과 측정 대행업체 2곳의 임직원 59명이 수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은 수사 결과 이들이 기록부를 조작해 환시법을 위반하고 공무원의 지도점검 업무를 방해한 정황이 확인된다며 위계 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이들 중 측정 수수료를 부풀리는 수법으로 자신의 회사에 각각 9천여만 원과 3천만 원 상당의 손해를 입힌 여수산단 A배출업체 직원 2명과 이들과 공모한 B측정 대행업체 임원 1명에게는 사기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또 측정 기록을 조작하지는 않았지만 폐기물 처리 위탁업체로 선정되기 위해 여수산단 A배출업체 직원에게 청탁을 한 C업체 대표 1명도 배임 혐의로 함께 기소했습니다. 두 차례의 수사 결과를 종합하면 모두 83명이 구속 또는 불구속 상태로 공판에 넘겨졌고 8명은 재판 없이 약식 명령을, 9명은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습니다. 수사선상에 오른 피의자는 모두 100명으로 91명이 무더기 기소된 셈입니다. 검찰은 이번 수사를 끝으로 대기오염물질 측정 기록 조작 사건 수사를 종결하고 공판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남녘 바닷가에서는 요즘 겨울철 별미인 매생이 채취가 한창입니다.
깨끗한 바다에서만 자라는 매생이는 설을 앞두고 전국에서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남 완도 약산도 앞바다 대나무를 세우고 연결해 만든 양식장에서 매생이를 채취하는 어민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두 달여 자란 매생이 길이는 15에서 20cm, 윤기와 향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 향이 좀 짙어야 됩니다. 향이 짙으면 이게 찰매생이거든요. 이제 전체적인 체장은 한 15에서 한 20cm 정도 되고요.
제기라고 불리는 묶음이 10개씩 들어있는 4kg 한 상자에 2만 원. 양식 초기인 지난해 가을 발생한 태풍 피해 여파로 생산량이 30%가량 줄면서 가격이 작년보다 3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청정해역 건강식으로 숙취 해소에도 좋고 국과 전 등 음식도 다양해 설을 앞두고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끓여놓으면 이게 또 더 가늘어져요. 보들보들하고 그냥 입에 넣으면 그냥 넘어가 버려요.
가격 폭락을 겪었던 어민들은 많게는 3차례까지 하던 수확을 한 차례로 줄이고 상품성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완도 등 남해안 매생이 채취는 다음 달 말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겨울답지 않는 포근한 날씨와 함께 평년보다 비도 많이 내리는 온난 다습한 기후가 올겨울 기온의 특성인데요.
겨울답지 않은 겨울 날씨로 병해충 발생 우려가 높아지면서 농촌에서는 시름이 깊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한겨울 푸르름의 상징 보리. 하지만 올해는 다 자라기도 전부터 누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습도가 높을 때 나타나는 황화 현상으로 계속 방치하면 한 해 농사를 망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확기에 수확이 많이 떨어질 것 같고 보리 올 같은 경우는 가격도 안 나올 것 같고 여러 가지로 걱정됩니다.
올겨울 잦은 비가 원인인데 지난 연말부터 이번 달 초까지 전남 지역에 내린 비는 90mm로 평년보다 55mm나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기온도 평년보다 0.9도나 높았습니다. 기온이 높고 비가 내리는 날씨가 계속되면서 이처럼 보리의 생육이 비정상적으로 빨라지는 웃자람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웃자람 현상은 마늘과 양파 등 다른 밭작물에서도 일부 발견되고 있습니다.
농산물은 대체적으로 날씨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특히 보리는 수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고온 다습하게 되면 곰팡이병이라든가 뿌리 썩은 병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더 큰 문제는 식물의 활동성이 증가하는 다음 달부터 병충해 발생도 우려된다는 점입니다. 따뜻한 기온으로 죽지 않고 월동하는 곤충이 늘어나면서 과수나무와 밭작물에 질병을 옮기는 매개체도 그만큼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겨울철이 이렇게 따뜻하면 아무래도 내년, 그러니까 올해 그 병해충이 많이 발생하게 될 우려가 높기 때문에 병해충 발생 정보를 참고하셔서 그때그때 적기에 병해충을 방지해 주셔야 됩니다.
겨울답지 않게 계속되고 있는 고온 다습한 날씨로 농민들은 한 해의 시작을 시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환입니다.
전라남도는 해양치유 자원의 관리와 활용에 관한 법률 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돼 완도 신지 명사십리 일대 조성 중인 해양치유 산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완도 신지 명사십리에 오는 2021년까지 국비 등 320억 원을 들여 해양치유센터를 조성하고 더불어 민간 해양치유 전문병원, 해양치유 바이오 연구단지, 해양치유 체육인 교육훈련센터 등을 유치해 2030년 국내 제1의 해양치유 거점단지로 조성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대안신당 박지원 의원의 첫 출판 기념회가 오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모교인 목상고 인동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고마워 미안했고 잘못했고 사랑해라는 책을 통해 박지원 의원은 지난해 뇌종양 투병으로 사별한 아내에 대한 그리움과 애틋함을 담았고 직접 토크쇼 방식으로 출판 기념회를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박 의원은 출판 기념회를 통해 목포 발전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지는 시간이 됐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협 전남지역본부가 설을 앞두고 오늘부터 사흘 동안 하나로마트 남악점 야외 주차장에서 직거래 행복장터를 개설하고 특산품 등을 30% 할인 판매합니다. 신안군은 겨울에 생산되는 딸기가 아닌 식물 이름 그 자체가 겨울 딸기인 식물이 흑산도의 군락을 이뤄 대규모로 서식하고 있는 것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겨울 딸기는 초여름부터 10월까지 꽃이 피고 가을부터 겨울 사이 열매가 맺기 때문에 겨울 딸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농업박물관은 다양한 영상 자료를 통해 관람객이 미래 농업에 담겨있는 과학적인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미래의 농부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미래농업 전시실을 개관했습니다. 함평군이 결혼문화 장려와 안정적인 신혼생활 정착을 위해 결혼장려금을 49살 미만의 모든 신혼부부에게 지원하기로 하고 올 상반기 조례를 개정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 주신 분들입니다. 완도군 금일읍 도창리에서 126만 6천 원을 보내셨습니다. 금일읍 동백리 주민들이 120만 원을 맡겨주셨습니다. 목포지역 세무사회에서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약산면 고금을 사랑하는 모임에서 100만 원을 전해오셨습니다. 마량일구 50만 원, 박민규 씨 30만 원, 빙그레 산악회 50만 원, 산정동 통장협의회 30만 원, 금일초등학교 32만 2,780원, 옥당 2구에서 65만 원을 보내셨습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은 목포 MBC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과 광주은행 계좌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목포에서 6개월 된 영아가 사망해 경찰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어제 오후 3시쯤 목포 석현동의 한 주택에서 6개월 된 여아가 숨을 쉬지 않고 숨져 있는 것을 아이 어머니가 발견했습니다. 목포 경찰서는 분유를 먹이고 잠을 재웠다는 아이 어머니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무안의 한 초등학교 앞에서 길을 건너던 보행자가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어제 저녁 6시 15분쯤 무안군 청계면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에서 68살 김모 씨가 길을 건너다 승용차에 치여 숨졌습니다.